여러분, 우리 각자 각자는 다 약점이 있고 약함이 있습니다. 누구나 약점이 있죠. 근데 그 약함을 하나님의 능력을 채울 공간으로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약함은 십자가에서 드러났죠. 근데 십자가는 너무 약한 장소였어요. 그러나 지금 그 십자가는 뭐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보일 수 있는 장소가 돼버렸어요. 예수님의 약함은 하나님의 능력을 채울 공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 이 고통만 사라지게 해주신다면, 이 질병만 사라지게 해주신다면 주님을 위해 얼마나 많은 일을 해낼 수 있을지 주님 생각해 보셨습니까? 주님, 제발 좀 도와주셔서 이 고통을, 이 말뚝을, 이 병을, 이 사람을, 이 물질을 다 해결하여 주옵소서. 그럴 때마다 주님은 뭐라 그럽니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하나님의 능력, 그리스도의 능력은 약함에서 온전해짐이라. 이 말은 뭐예요? 약함 때문에 약해지지 말아라. 여러분을 약하게 만드는 사람, 물질, 상처, 건강, 그리고 부족함, 그것 때문에 약해지지 말아라. 오히려 기뻐해라. 약한 것을 자랑해라. 왜요? 내가 약한 그곳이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날 공간이기 때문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요? 왜 그렇게 채우실까요? 하나님은 아무리 쓸모없는 사람도 하나님은 기대하신다는 거죠. 믿으십니까? 나는 쓸모없다라고 여기는 사람도 하나님은 기대하시고 걸음을 주시고 또 기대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내가 약하다는 걸 인정하셔야 돼요. 쓸모없다고 느끼고 내가 이걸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때 버티지 말고 인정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약하다는 걸 인정해야 돼요. 왜요? 약함은 아빠의 능력이 임할 공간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아버지를 의지하는 순간에 아버지의 힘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약함 때문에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약함을 인정하시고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축복합니다.